뭐 이것도 방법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워크아웃을 먼저 했다가 개인회생을 갈 수도 있고, 개인회생을 먼저 했다가 워크아웃으로 돌아갈 수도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회생파산티비 김영룡 법무사입니다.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전지호입니다. 어, 법무사님.
네.
요즘에 제가 들은 이야기로는 좀 한순간 잘못된 선택으로 이제 도박에 빠져서 빚을 지신 분들이 이제 힘들다 보니까 개인회생을 많이 하시는 분들 계시다고 하더라고요.
네. 음. 네. 네, 맞습니다.
어, 실제로 저희 사무실에 이제 전화 오는 수나 이런 상담 건수를 보면 많은 분들이 도박빚으로 개인회생을 하시고 계신가요?
네, 실제로 뭐 저희 사무실 개인회생 한 달에 뭐 수십 건씩 정말 많이 들어가는데, 그 중에서 차지하는 비율을 보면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네. 어, 생각보다 많은데요.
어, 가까이가 예, 도박 채무 때문에 연락 오셔서 음.
음.
상담하시고 진행하시는 분들인 것 같아요.
요즘에는 굉장히 좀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온라인으로 하는 이런 도박 게임, 사행성 게임이라고 하나요?
네.
이런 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좀 쉽게 잘못된 선택을 하고 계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도박하시는 숫자들이 정말 많으신 것 같아요. 요즘에 다 핸드폰으로 인터넷 도박을 하시기 때문에 이게 젊은 층에서도 쉽게 접근이 되고, 인터넷 게임에 익숙해서 중고등학교 생활을 마치고 사회에 진출해서 경제활동을 시작한, 돈이 이제 생긴 젊은 친구들이 쉽게 게임에서 도박으로 이렇게, 어, 어, 접근을 해서 빠지게 되는 것 같아요. 이게 참 큰 사회 문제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럼 이렇게 도박으로 생긴 빚을 갚아나갈 수 있는 좋은 방법 어떤 게 있을까요?
근데 도박으로 내가 한순간에 보통 뭐 짧은 기간 몇 개월 사이에 뭐 수천만 원에서 수억 원까지 빚이 생겨서 이렇게 연락이 오시거든요. 근데 이분들이 특히 젊은 분들이 많은데, 한번 실수를 했다고 그분이 평생 신용불량자로 살아야 된다던가 아니면 아예 경제활동 자체를 포기하는 상황이 되면 안 되겠죠. 그래서 그 도박빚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야 되는 게 맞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
도박빚은 해결하는 방법이 크게 두 가지가 있는 것 같아요.
음.
개인 회생 제도가 있고 워크아웃 제도가 있습니다. 물론 채무를 해결하는 개인 파산이라는 제도도 있긴 하지만 도박빚으로 생긴 채무는 개인 파산으로는 면책을 못 받거든요. 그래서 개인 파산은 고려할 수가 없고, 오늘은 그래서 워크아웃 그리고 개인회생 두 가지 제도를 설명을 좀 드려보려고 해요.
네. 이 두 가지가 변제 기간이 좀 다르잖아요.
어, 다르죠. 기본적으로 이제 개인회생 같은 경우는 변제기간이 삼 년이고 길게 연장이 되면 오 년까지 연장이 됩니다. 여기에 비해서 워크아웃은 기본이 팔 년이에요. 그래서 워크아웃이 기간이 좀 많이 길죠. 그리고 이제 기본적인 조건도 좀 차이가 있는데요. 개인회생은 연체, 뭐 전에도 신청이 가능해서 연체를 해야 된다는 그런 조건이 없는데, 워크아웃 같은 경우는 연체 기간이 구십 일이 넘어야 된다라는 조건이 있어서 좀 처음에 신청하실 때 이 조건을 맞추기 좀 어려운 경우도 좀 생길 수가 있어요.
음.
그리고 이제 또 그 개인회생 워크아웃을 또 신청하실 때, 어, 고려해 봐야 되는 게, 어, 워크아웃 조건 중에 또 이런 것도 있어요. 최근 육 개월 안에 생긴 채무의 원금이 전체 채무 원금에서 삼십 퍼센트를 초과하면 신청이 안 된다, 이런 조건이 있거든요. 그게 최근 채무라고 하죠, 개인회생에서. 개인회생에서는 이 최근 채무라는 게 최근 일 년 안에 발생한 채무인데, 역시 이게 비중이 높으면, 특히 그 사용처가 도박자금으로 쓴 거면 변제율이 엄청 높아질 수가 있어요.
음.
그래서 문제가 되는데, 어, 워크아웃에서는 이게 신청 자격 조건까지 돼버리니까 이 조건 때문에 최근에 내가 갑자기 도박에, 어, 빠져서 중독이 되셔서 큰 빚을 지고 오시는 경우에는 이 워크아웃 조건에 해당이 안 돼서 육 개월 안에 생긴 채무가 대다수기 때문에 신청 조건을 못 맞추는 경우들도 많이 생깁니다.
이게 설명을 들어보니까 워크아웃보다 개인회생이 좀 더 좋은 것 같은데 모든 분들에게 이렇게 해당이 되는 건가요?
네. 근데 제가 어떻게 설명드리다 보니까 워크아웃이 좀 조건이 까다로운 것처럼 설명이 됐어요. 하지만 모든 분들이 다 개인회생이 좋은 건 아니에요. 어, 어떤 걸 생각해 볼 수 있냐면, 개인회생은 변제기간이 아까 좀 짧다고 그랬잖아요.
네.
원칙이 삼 년이고 길게 연장이 돼도 오 년까지만 연장이 됩니다. 여기에 비해서 워크아웃은 이제 기본 팔 년이고 십 년까지도 연장이 가능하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어, 같은 금액을 내야 된다고 하면 내가 개인회생을 신청해도 역시 최근 채무 문제가 발생이 돼서, 어, 사용처가 도박이라는 이유 때문에 변제금이 백 퍼센트는 아니더라도 뭐 팔십구 퍼센트, 구십 퍼센트 이렇게 너무 높게 책정이 됐다고 하면 이분이 한 달에 내야 되는 돈이 되게 커져요.
음.
그러면 내가 소득 중에서 대부분을 개인회생 변제금으로 납부해 버린다고 하면 내가 실제로 살아가는 데 쓸 수 있는 이 생계비가 너무 적어지잖아요. 그러면 개인회생 진행이 사실상 너무 어려운 경우들이 생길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워크아웃보다 개인회생이 좋은 제도가 맞지만 특수한 경우에 어, 내 소득에서 너무 많은 부분을 변제금으로 내야 되기 때문에 변제해 나가는 것이 좀 어려운 경우, 이럴 때는 어, 워크아웃이 기간이 길더라도 차라리 한 달에 쓸 수 있는 내 돈을 늘리기 위해서 개인회생보다 워크아웃으로 가시는 게 더 올바른 선택이 되실 수 있는 분들도 있습니다.
음.
네.
음. 도박빚으로 개인회생을 신청을 하면 변제금이 높아질 수 있다라고 말씀하셨는데 그럼 백 퍼센트 모두 변제는 해야 되는 건가요?
네. 네, 네. 그런 질문들 많이 주시거든요. 인터넷 글 중에 뭐 아니면 유튜브 영상 중에도 그런 제목들이 많아서 걱정하시면서 연락들이 많이 오시는데, 법무사님, 제가 최근에 다 대출받아가지고 백 퍼센트 다 도박 자금으로 썼습니다.
네.
저는 다 갚아야 되는 거죠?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심지어는 기각되진 않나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 계세요. 근데 기각은 사실 거의 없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는데, 백 퍼센트 변제는 생길 수는 있어요. 생길 수는 있는데 이것도 역시 많은 비율을 차지하지 않습니다.
혹시 개인회생과 워크아웃을 같이 신청할 수는 있나요?
내 개인회생과 워크아웃이 병행해서 같이 동시에 이루어질 수는 없지만 그 제도를 이용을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하시는 경우들은 생기고 있어요.
음.
왜냐하면 아까 처음에 설명드린 것처럼 조건이 약간 다르잖아요.
예를 들어서 어떤 분이 조건을 다 검토해 보니까 개인회생보다 워크아웃이 훨씬 나을 수 있는 경우예요. 개인회생으로 가도 어차피 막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이상 갚아야 될 것 같아요. 백 퍼센트까지도 갈 수 있는 분이에요. 그런데 이분이 워크아웃으로 가려고 했더니 최근 대출이 너무 많아가지고, 그게 아까 말씀드린 최근 육 개월 안에 생긴 채무 원금이 전체 채무 중에서 삼십 퍼센트를 초과하면 워크아웃이 안 된다고 그랬잖아요. 그 조건이 안 맞거나 아니면 연체 기간이 구십 일을 넘어야지 워크아웃 신청이 되는데 아직 연체가 아직 구십 일이 안 됐거나, 이런 분들은 당장 독촉받고 뭐 회사에 찾아오고 급여 압류되고 이런 상황이 벌어질까봐 개인회생을 먼저 신청하시는 거예요.
음.
그랬다가 연체기간 구십 일이 넘은 다음에 워크아웃으로 돌아가시거나 개인회생을 폐지를 하고, 아니면 개인회생을 쭉 한 일 년 정도 진행하시다가 그때 워크아웃으로 돌아가시는 거예요.
음. 그럼 반대로 워크아웃을 먼저 진행을 하시다가 개인회생으로 돌아가는 경우도 있나요?
네. 네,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어, 이게 아까 말씀드린 개인회생에서 최근 채무 때문에 그렇거든요. 음. 개인회생에서 최근 채무가 일반적으로 일 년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일 년 안에 통장거래 내역을 주로 꼼꼼하게 검토하시고 그 대출금의 사용처를 문제 삼으시잖아요. 그래서 워크아웃을 먼저 신청하셔서 워크아웃도 심사받고 통과되는데 한 이, 삼 개월 걸리거든요. 그리고 이제 돈을 뭐 몇 번 내다 보면 중간에 연체를 좀 하더라도 바로 폐지가 안 되고 시간이 좀 연장이 되니까 일 년 정도 보낼 수도 있, 있거든요. 독촉을 안 받으면서 워크아웃을 진행하면서. 그랬다가 일 년이 지난 후에 개인회생 최근 채무가 문제가 덜 되는 시점이 됐을 때 워크아웃을 그만두고 개인회생으로 신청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뭐 이것도 방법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워크아웃을 먼저 했다가 개인회생을 갈 수도 있고, 개인회생을 먼저 했다가 워크아웃으로 돌아갈 수도 있습니다. 네, 오늘은 그 도박 채무 때문에 고민이신 분들 정말 많아요. 그런데 이 도박 채무 어쨌든 채무를 해결해야 새로 시작하실 수 있잖아요. 그리고 이제 채무를 내가 스스로 어렵지만 뭐 개인회생 삼 년, 길게는 오 년, 워크아웃 팔 년 이런 긴 기간 동안 빚을 내가 열심히 갚아나가야 되지만 이런 과정을 거쳐야만 정말 중요한 단도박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개인회생이나 워크아웃, 빚을 탕감받기 위한 제도로만 생각하지 마시고 내가 단도박을 하기 위해서도 꼭 힘들게 과정을 거쳐서 빚을 정리하는 절차가 필요하다, 이런 마음으로 어, 개인회생이나 워크아웃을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이번 영상도 여러분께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다음 시간에도 더 좋은 영상 준비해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